5분봉 쌍기둥 매매기법 설명드려 보겠습니다. HLB 만도라는 종목인데요. 오늘 한 종목 쌍기둥 매매기법으로 노렸는데 장 초반에 하나, 그 다음에 9시 여기서 출발하면서 하나, 이렇게 쌍기둥이 발생을 했죠. 자, 여기서 기다렸는데 매수 체결이 안 돼서 이쪽에서 기다렸던 부분 50,500원이 매수했던 자리인데요. 고점하고 눌리면 저가와 연결해서 절반 자리에다 딱 걸고 있었던 거예요. 50,500원. 그래서 매수 체결이 됐고, 그 다음에 거래량 터지고 기다린 거죠. 음봉의 거래량을 뛰어넘는 이제 거래량이 나올 때까지 기다렸는데 여기서 아쉽게 조금 모자라게 뛰어넘지 못했습니다. 그래서 여기서 이제 3에서 4% 정도 수익이 나왔거든요. 그래서 차익하고 나왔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5분봉 쌍기둥 매매 기법은 어렵지 않습니다. 기둥 두 개만 찾고 고점하고 눌림목 저가 연결해서 중심부터 해서 또 이제 저점을 손절까지 하고 또 중심 자리 끊어가지고 2분할 정도 노리시면 어려운 건 하나도 없습니다. 그리고 매도는 거래량 터질 때, 이럴 때 매도를 하면 되기 때문에 굉장히 쉽게 단타 매매를 할 수 있다.